신상출시 편스토랑 신지가 문원과 결혼을 앞두고 솔직한 심경을 밝혔다. 5일 방송된 KBS 2TV 예능 신상출시 편스토랑, 이하 편스토랑에서는 스페셜 게스트로 코요태 신지, 아이브 가을이 출연했다. 최근 컴백한 신지는 Call Me라는 노래고 정말 사정사정을 해서 순정, 실연을 써주신 최준영 작곡가님에게 받았다라고 밝혔다. 이에 이정현은 와랑 바꿔도 썼다라고 덧붙였다. 그러자 이연복은 크게 축하할 일이 있다고 하더라라며 신지의 결혼을 언급했다. 패널들이 축하 박수를 보내자 신지는 감사하다라며 제가 이제 코요태 앨범, 시드니 공연, 전국 투어까지 한다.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웨딩 촬영을 여유있게 하고 싶어서 미리 했는데 그게 화근이 된 것 같다라고 털어놨다. 그러면서 그래도 이렇게 축하받고 하니까 좋은 기운을 받는 것 같아서 좋다라고 전했다. 한편 신지는 지난달 가수 문원과 결혼을 발표했다. 당시 결혼에 대해 논란이 있었으나 신지 측은 해명에 앞섰고 결혼은 내년 상반기로 잡혀 무리 없이 진행하는 걸로 알려졌다.